예, 그 저희가 언론에 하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각 위원회가 지금 소집되어 있고 저희 그 자유한국당의 여러 여성 의원님들이 각 위원회에서 활동하시느라고 아, 급한 대로 저희가 네 분에 같이 이렇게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아, 최근 미국 조지아주 애틀란타 주재 시노즈카 다카시 일본 총영사는 위안부는 매춘부다. 일본군이 성노예로 삼았다는 증거는 없다. 등의 망언을 한 사실이 드러나 위안부 피해자와 우리 국민 전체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다. 무릎 꿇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해도 모자란 상황에서 아픈 역사의 피해자로 평생을 살아가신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마음의 상처를 다시 한번 후벼파는 무책임한 발언이자 심각하고 악의적인 역사의 왜곡이다. 다카시 일본 총영사의 망언은 위안부 피해자의 명예 및 존엄성 회복과 일본 정부의 사죄를 핵심으로 하는 이천십오 년 한일 일본군 위안부 합의 정신에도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이다. 역사를 부정하는 총영사의 망언이 한일 일본군 위안부 합의 정신을 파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면 정부는 이런 망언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일본 정부의 사과와 재발방지 약속을 받아내야 할 것이다. 또한 자유한국당 여성위원들은 다카시 총영사의 망언을 규탄하며 피해 할머니의 인권을 보호하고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 자유한국당 여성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